안녕하세요, 이주입니다. 오늘은 그냥 평범한 방학 중 하루인데 학교를 가는 방학 아닌 방학 아닌 방학? 방학인 듯 방학 아닌 방학. 일단 오늘 학교는 그 삼 학년 책이랑 반배정 받으러 가고, 저는 간단하게 누텔라에 빵 발라 먹을게요. 빵에 누텔라 발라 먹을게요. 머리하고 학교 가는 거 처음인데 모자 써야겠지? 여러분, 근데 학교에서 영상 잘 못 찍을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유튜브 하는 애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. 이거 애들이 백 퍼센트 내 모자 쳐벗긴다. 근데 이 새끼 뭐라 해. <laughs> 근데 그거 기어를 그 무겁게 해놨는데 가볍게 하는 법을 몰라서. 전 축구하러 가야 돼서 빠르게 옷 갈아입고 다시 자전거 타고 가보겠습니다. 반배정은 저는 일단 매우 좋은 것 같아요. 아마도 이과반 중에서는 일 등이 아닐까, 그 축구대회 할 때. 탄산수. 와, 가방 레전드로 무겁네. 책 세 권 들어있어서 그런가? 어쩌라고요. 원래 자전거 타고 가면 안 되는 곳이라서 끌고 가고 있습니다. 근데 친구가 전화를 안 받아가지고 어디다 둬야 될지 모르겠어. 자전거 잠그지 말라, 네가 했다. 다시 축구를 하러 등산을 하고 있습니다. 맨날 하는 것 같아요, 등산을. 축구할 때마다. 바이. 아, 바이.
이제 전 학원에 가보도록 할게요. 나가서 옷 좀 갈아입어야겠어. 제일 중요한 건 쌤한테 삼십 분 늦을 거다 했는데 지금 삼십 분.
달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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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왕바우.
레전드.